안녕하세요. 블로그의 모든 것 단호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인스타나 유튜브에서 무료 강의라고 해서 들었는데 강사의 매출 자랑, 수강생들 매출 자랑, 결국에는 유료 강의 들어라. 그리고 결제를 하고 강의를 막상 들어도 특별한 내용은 없고 온라인에 돌아다니는 정보들 짜집기 뿐이죠. 결국은 다시 좋은 강의가 혹시나 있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안고 또 무료 강의를 듣게 됩니다. 이제 무의미한 반복 그만하세요. 제가 그런 무료 강의들 듣고 화가 나서 유튜브 첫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어요. 일단 오늘은 피해야 하는 강의 특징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블로그 할 때 도움되는 채널 알려드릴게요. 그럼 피해야 하는 강의 특징 첫 번째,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무료 강의처럼 보이는 유료 강의입니다. 처음에는 무료라고 해서 기대했지만 점점 듣다 보면 이게 뭐 강사의 성공 스토리, 억대 매출과 수강생 자랑, 그리고 마지막은 유료 강의 결제로 끝납니다. 그리고 또 뭐 이번 기수 곧 마감이에요, 이런 압박도 합니다. 강의비 또한 직장의 월급 정도입니다. 근데 퀄리티는 기대 이하입니다. 물론 이런 경우가 흔할 뿐이지 좋은 강의도 어딘가에는 있겠죠. 이어서 두 번째는 무조건 보장을 하는 강의입니다. 이 강의만 들으면 무조건 상위 노출됩니다. 방문자 천명 만명 보장합니다. 단 글 몇 개로 최적화 블로그 됩니다. 이런 강의는 백 퍼센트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팩트인 게 블로그에는 절대적인 방법이 없고 솔직하게 전부 카더라 뿐입니다. 그런 강사들 블로그 들어가 보셨나요? 방문자나 지수 등이 개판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절대적인 방법은 절대 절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말뿐인 강의입니다. 진짜 좋은 강의라면 인터넷 창을 열고 키워드 검색하는 방법, 글 작성하는 방법, 체류 시간 늘리는 방법, 이런 걸 직접 보여줘야 합니다. 뭐 하지만 말로만 설명을 하죠. 뭐 피피티나 노션 띄우고 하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결국 수강생들은 좋은 말이긴 한데 이걸 내 블로그에 어떻게 적용하지? 그리고 로그인하고 막상 키보드 위에 손을 얹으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몰라 합니다. 그럼 어떤 강의를 들어야 할까요? 실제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보여주는지, 업종별로 맞춤 블로그 전략을 알려주는지, 강의 후에도 혼자 실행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강의인지, 이런 걸 꼭 확인하시고 강의 들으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도움되는 유튜브 채널 알려드린다고 했죠. 바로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채널입니다.
현재 마케팅 회사 운영하고 있는 제가 그런 무료 강의들에 화가 나서 이렇게 첫 영상을 올린 겁니다. 제가 초보 블린이로 시작해서 현재 마케팅 회사 운영을 하기까지 직접 겪었던 블로그에 대한 실전 노하우와 정보를 꾸준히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제 돈만 날리는 블로그 강의 그만 찾으시고 여기서 정착하세요. 블로그 마케팅이 필요하신 사장님들, 그리고 초보 블로거들까지 블로그의 성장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